Blue screen 때문에 정신이 나갈 것 같아. 제 머리카락 보여줄까요? 짜잔. <laughs> 손이요? 아니, 여친은 여기 있고 여기. 이게 나고, 이거는 뒤에서 그 같이 놀던 사람들인데 내 머리카락 가지고 이거 꽈배기 꼬고 막 이러고 있어. <laughs> 저때 저거 머리 감은 거예요. 머리 감은 거야. 머리 감은 거고, 이게 그 뭐지? 버스에서 흔들려가지고 찍혀가지고 지금 이렇게 더러워 보이는 거야. 지저분해 보이는 거야. <laughs> 이거 빗질도 안 하고 그냥 나왔어. 이게 여기서 놀고, 놀 때 그냥 이거 머리 감고 왔어. <laughs> 아, 내 사진을 갖다가 AI로 돌려서 얻은 결과 하나 있어. 그거 보여드릴까요? 근데 조금 야한데. 이렇게 <laughs> 됐어, 이렇게. 나 딱히 태그 넣지도 않았거든? 그냥 이렇게 됐어. 옆모습 찍은 거란 말이지. 포즈도 안 취하고 그냥 진짜 옆모습만 찍어가지고 돌렸는데 저렇게 나왔어요. 화장실에서 찍은 거. 딱 요렇게. 얼굴은 가려놨어요, 일부러. 얼굴형 몰라서 나 못 찾지롱. 요 앵무새 카페 갔을 때 그레이라고 했었나? 이거 봐. 내 머리카락도 물어뜯어. <laughs> 얘는 그냥 내 머리 꼭대기를 점령했어. <laughs> 이 머리카락을 대학교 들어가기 전부터 기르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대학교에서 남자 화장실 있을 때도 맨날 그 뭐였지? 그 뭐냐, 막 남자 학생들 들어왔다가 나 보고 잠시 나갔다가 그 남자 화장실 적혀있는 거 보고 다시 들어왔다가 다시 나갔다가 남자 화장실 적혀있는 거 다시 보고 다시 들어왔어. <laughs> 두근두근 거릴 일이 전혀 없죠. 윙 하루살이 돌쳐나간 나를 비웃듯이.